통일민주당은 오늘 김영삼 총재 주재로 선거대책 본부장단과 경인지역 선거대책위원장단 연석 회의에서 선거대책 본부를 선거 무효화와 정권 타도 국민위원회로 바꿔서 투쟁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평민당은 회의에서 채택한 성명에서 이번 선거가 계획적인 부정에 의한 것인 만큼 노태우 후보의 당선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한편 중도에서 후보직을 사퇴했던 백기환 씨 선거운동 본부는. 오늘 오전 성명을 내고 김영삼, 김대중, 두 김씨는 선거의 패배를 통감하고 전 국민 앞에 공개적으로 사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번 선거가 계획적인 부정에 의한 것인 만큼 노태우 후보의 당선 사퇴를 요구했습니다. 한편 중도에서 후보직을 사퇴했던 백기환 씨 선거운동 본부는 오늘 오전 성명역 선거대책위원장단 연석회의에서 선거대책본부를 선거 무효화와 정권 타도 국민위원으로 바꿔서 투쟁에 나가기로 했습니다. 평민당은 회의에서 채택한 성명에서 통일민주당은 오늘 김영삼 총재 주재로 선거대책본부장단과 경인지